김현채 의원입니다. 본 의원이 대표하고 11명 의원 전원이 공동 발의한 의정부시 디지털 미래인재 양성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의정부시 디지털 미래인재 양성을 위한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고자 본 조례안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. 주요 내용으로 안 제3조부터 제4조까지는 디지털 미래인재 양성의 적용 범위 및 지원 사업의 범위를 규정하였으며, 안 제5조에서는 디지털 미래인재 양성 지원 계획의 수립 시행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고, 안 제7조에서는 의정부시 디지털 미래인재 양성 추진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참고사항으로 사전 입법 예고 결과 특별한 의견 제출은 없었으며, 이상으로 의정부시 디지털 미래인재 양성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일괄 제안 설명을 마치면서 본 조례안이 제안 설명한 대로 가결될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